나는 면접을 보러 왔고 지금 시간이 좀 남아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시간을 맞춰서 갈 거야. 아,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거 너무 힘든 것 같아. 오랜만에 일어났더니 아, 면접을 잘 봐서 빨리 출근을 해야 될 텐데. 맥북 프로를 위하여. <laughs> 어쨌든 화이팅 했으면 좋겠다. 나에게 하는 말이야. 근데 나 왜 이렇게 긴장되지? 나 원래 긴장 안 하는데 말이야. 돈이 후달려서 그런가? <laughs> 나 왜 이렇게 긴장되지? 음, 나 지금 면접 보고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이야. 어, 면접 본 거는 잘 돼서 아마 나는 다음 주부터 출근을 할 것 같아. 아, 너무 좋아. 음. 내가 지금까지 면접을 본 회사가 몇 군데 있거든? 내가 나중에 내가 이 면접 본 썰에 대해서 얘기해줄게. 오케이? 끝!
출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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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을 가득 메 후다닥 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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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가는데 돈 벌어 씨 벌어 씨 아, 시작이야.
어, 나는 출근 중이야. 춥다! 마스크를 꼭 하고 다닙시다. 우리는 소중하잖아요? <laughs>
별빛이 내린다.
어, 추워. 저번에 친구 만나서 재밌게 보내고 오늘은 일주일 뒤. 두둥! 나는 출근 중이야. 오늘 하루 잘 보내기. 화이팅! 커피를 사러 가야겠어. 추워. 무서워.